그래서 우리가 일단 우리가 잡몹을 다 잡고 그 다음에 말해줄게.
빡세네.
그러니까 아까 아다리, 우리 첫 판이 아다리였어.
오케이.
첫 판이 아다리.
여유는 있는 것 같아.
운이 좋았네.
위에 브레스 아니야? 위에 브레스.
조심.
그렇지.
와, 죽을 뻔.
광시고 올려놓긴 했어.
잡았어, 잡았어 여기.
아, 이거 공대장 왔다 갔다 하는 거 귀찮네.
아래야, 아래역으로.
아니야, 내가 쏠게 일단. 그럼 일단 거기까지 내가 쏠게.
아만까지 어차피 써야 되니까.
어차피 거기까지는 써야지.
잡기.
잡혔다.
안 된당.
뭐 안 보여 그냥.
아니, 보스 패턴이 안 보이는데 쫄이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
아니, 진심 보스 패턴 아예 안 보이는데?
와, 나 처음 잡혀봐.
그래가지고 보스가 안 아파.
카운터.
했어.
Good.
간다, 이거 바로 가. 막딜.
달려. 스킵.
가자.
로가이즈.
역겨운 기운이 느껴지네. 어서 저자를 추격하다.
토라형 암수야 회수야?
응? 나 암수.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내가 회수가 맞겠네.
몬스터 다 잡는 동안 캡틴 파티에서 5stack을 쌓아야 하는 것
그지?
내가 그 넘어가는
같습니다.
다음에 바꿀게, 다음에.
데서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내가 던지면 되니까.
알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시점 바뀌면서 백점프로 내려.
아, 데미지 0.
다 비슷하게 도착했어. <laughs> 이번에.
Good.
암수 던져놨어.
으흠. 용맹도
잭형 이따가 찾아마자 쓰면 돼.
이거?
카운터인가?
나이스.
와우.
쳤다. 그럼 바로 씀.
안 맞았다.
우리가 너무 센가 보다.
아, 맞는다.
네, 맞긴 했어.
가면서 맞는다.
나이스 나이스.
가면서 맞네.
왼쪽.
위, 위.
왼쪽 위, 왼쪽 위.
왼쪽 위.
와, 나 새로 처음 해봐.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오른쪽.
나 연속으로 추적하는 향로 떴다.
오, 나도. 나 두 번 연속이야.
이거 이모티콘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하.
미리 보이는 게 어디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세로 줄은 3시.
마지막.
아래.
아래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근데 네 번째는 향로 안 뜨지.
아래 오른쪽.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 나 가자.
위로 감, 나 위로 감.
나도 위로 가.
카운터 준비.
아 맞다.
우리는 그냥 오른쪽.
미리 가가지고 죽을 뻔.
아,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위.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이거 그냥 오른쪽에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세로는 오른쪽 고정이고 가로는 12시.
가로는 12시 고정.
고정이야.
그러네.
이거
형 이것도 보이자마자 쓰면 돼.
이거 그냥 찍는 게 더 위험해 오히려. 내 카운터가 안 좋아가지고.
잡힐 생각해. 잡혀줄 생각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이거 십자 이거
내가 희생했어.
잭형 보이자마자
이거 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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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희생했어, 희생했어.
날라줬어.
보이자마자 뭐 쓰라고.
제나 제나.
더 말했어.
암수 던져줘.
앞에 한 번 더.
이미기 항로가 마지막이래?
이거 힐인드?
이거 카운터 아니야?
했어.
가자, 가자.
나이스.
머리가 돌아가.
위쪽으로 돌려.
NPC 맞추지 마.
이번에 12시 3시 12시 3시.
연기 확인해. 잠못 잡을 준비하고.
날라줬다.
1파티 12시 1파티 12시.
쫄 다 잡아, 쫄 다 잡아.
쫄 먼저 잡아 쫄.
이거 바닥 어그로다. 나 바닥 어그로 좀 뺄게.
나도 빼고 있어.
쫄 다 잡고. 쫄 세 마리야 이거.
케어 못해.
그냥 다 같이 잡아. 쫄 최우선.
그 석화.
됐어, 됐어, 됐어.
아래쪽에 쫄 하면 더.
아리 아리.
아리, 아리. 야야, 초록색 한다.
파도 온다.
파도 한다 이거.
어그로 아래쪽으로 해야 돼. 아래쪽.
오케이.
되면.
뭐야 이거?
됐어.
야, 초록색 맞아?
이미 5stack이야. 이제 파도 나오겠다.
이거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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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맞아줘야 되는 건가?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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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아, NPC 앞으로 막아주나? 프렌드 쉴드?
막아줘야 될 것 같아.
바닥. 바닥 이거 깔린 거 이거 어둠처럼.
이거 한시 쪽.
아이야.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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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색만 봐 흰색만 봐.
흰색 찾아.
한시.
흰색만 봐.
개 느려.
무빙만 해, 무빙만.
흰색 눈에 띄어.
한시.
흰색만 봐.
댐강 같은 거는 쉴드 둘러주고.
흰색만 봐.
그대로.
아.
한 번 더. 7시.
우와.
됐어, 끝났어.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아이 구라 진짜.
끝났어.
이걸 속네.
뭔데?
잠시만. 딜 하다가 1웬이요. 딜 하다가 1웬이요.
무력 아저씨 늦지다 마세요 이번에.
잡혀줘. 나이스.
저 잡혀가지고 늦어요.
아이씨, 1웬이요. 1웬이요. 달려.
야, 스킬 아껴 스킬 아껴 스킬 아껴.
스킬 아껴, 스킬 아껴.
응, 전태라서 바로 갈 수 있어.
진짜.
Hi hi.
Hi hi.
Hi.
아, 엇가임.
아까 없어.
무력 아저씨 여기서 바운 되나요? 여기서 넘어지던데.
성공 던져놨다.
나이스.
습관적으로 이거 했는데 이건 면역이 아니야.
한번 잡을게요.
한번 잡아주세요.
네.
카운터. 나 없어.
쏘리.
아유.
그냥 패, 그냥 패.
앞으로 가져가지고.
그냥 패.
내가 썼어 했는데.
한 번 더 힐인 듯.
네.
아야! 날아갔고.
도발.
아우.
이거 공 나왔다.
야, 저주 저주.
어, 뺄게.
이거를 오히려 NPC를 살려야
더 있자.
나이스.
아, 나도 빨랐는데.
카운터는 안 뺏기지.
NPC 죽었니?
NPC 둘 죽었어. 이거 NPC 맞추지 마.
아, 그냥-
NPC 맞추지 마.
아이고 머리가 그냥 신났네.
도발해놨어.
NPC 한 마리만 죽었어.
NPC가 또 따봉했어 우리한테.
그거 한 번 더.
한 번 더 힐인데 이거. 그냥 힐인데.
한번
이거 그냥 피하기. 그냥 안에서 피하기.
오케이.
이거 그냥 딜할게.
아,
오케이.
됐다. 나이스. 개nice 개nice. 딜탐 딜탐.
에스더 생각하고.
이거 바람개비.
일단 아직 그것도 안 나왔어. 상로 나와야 돼.
이거는 빠질게.
그거. 안에 한 번 터지고. 한 번 더 터지고. 넬라줄게.
이거 지진.
아, 너무 빨리 가네.
지진.
던져놨어 던져놨어. 서복 던져놨어.
갈 거야.
가나?
오케이.
몰라, 패턴 몰라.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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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아닌가? 이게 아닌가? 이거 뭐야 뭐
아니 안 가네.
해놨어요.
전조가 뭐야? 전조.
이거 공 나온다.
이거 반대편에서 브리핑 해줘야 돼.
우리 다섯 줄 남았어. 다섯 줄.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 부채 아까 방금 그 부채 쓰면서 날아다니던 한쪽.
아, 저 너무 느리게 온다.
야 이거 그거.
우리
갔어?
우리 비밀이야.
갔어.
나 여기 고정할게. 여기 고정할게.
이거 왜 안 일어나? 어, 뭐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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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저 NPC. 오케이, 반사 데미지.
기다려, 봐줄게.
색깔 브리핑. 잠깐만.
빨강 여기였지.
빨강 여기 있다.
기다려. 우리 연기를 봐야 돼.
빨리 잡아.
알려줘.
어.
아직.
빨강 연기.
빨강.
빨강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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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바로 부숴 바로 부숴. 됐냐?
보인다. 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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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려.
3 3 3 3.
우리 아니야? 우리 나.
아직 때리지 마. 아직 때리지 마.
우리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반사야.
우린 튀어 우린 튀어 우린 튀어.
아직 때리지 마, 반사야.
이거 공대장 생각해.
돼, 이거 무조건 돼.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도망쳐.
충격의 대비.
야,
그거 딜.
딜해야 돼 딜해야 돼.
우리 간다.
와, 신난다.
우리 가고 있어.
와.
딜 써야 돼 그거.
몰라 이것도 써. 그냥 하나 더 쓸게 이거.
아.
다 썼어. 야, 야 됐어.
우리 다 왔어. 나이스.
됐어.
뭐 끝났어?
어.
딜하자. 계속 딜하자. 그러면.
우리 왔어.
아이.
완전 딜 타임 완전 딜 타임.
대위.
가운데 어디 갔어? 찌간?
아무것도 안 하는 거.
도발 그 방향 그대로. 도발 그 방향 그대로.
나이스.
어, 갔다.
마지막 페이지.
미친이다.
하나 더 있다 보네. 특화 있어.
이거 웃으면서 카운터 치는 거 있었던 거 같은데 아직 안 나왔잖아.
불 꺼졌다, 불 꺼졌다.
만약에 브리핑 하나만 할게. 빨간색 공 소환해놓고
향로의 기운이 폭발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 12시 향로.
오케이.
작동하기.
향로가 주기적으로 폭발한다는데? 뭐임?
작동해봐.
죽음의 향.
작동했어?
으아! 이거 마시면은 어그로 끌린다. 으아!
워로드가 먹자.
야, 딜해.
자, 나 20 stack, 20 stack.
내가 먹게, 내가. 도발했어.
야, 딜 빨리 하자.
잡아.
야, 딜 빨리 해. 야, 타이머
30 stack.
정면 어그로 그대로야. 정면 어그로.
암수했어.
한우 2시 넣은 걸까?
다 42 stack.
암수 다 썼어 나.
이거 한 번 더 휘린드. 아무것도 안 해.
조심.
휘린드 이후에.
오우야.
그냥 밖에 나가지 말고 딜만 해.
샀다 에스더.
야, 그냥 이거 써볼게.
바닥 바닥.
안전한 거 써볼게.
바닥.
바운 썼어, 바운 썼어. 바운 썼어.
아니야, 그건 한 번 더 써야 돼.
아, 그래? 그러면
오른쪽. 아, 왼쪽 왼쪽. 바닥.
바닥 바닥. 뭔가 터지는데.
언제 터지는 거야?
죽으면서 할게.
죽음의 숨결.
바닥 조심해, 바닥.
힐 돌리면서 패봐.
죽음의 향이 잠식된 상태. 다르키엘의 표적이 되어 사망한대.
어?
뭐?
붉게 물든 곰.
때려봐 그래서.
오케이.
안돼.
일단 딜에 계속 갈망의
혼돈의 향.
바닥.
갈라졌대.
똥 빼자, 똥 빼자.
똥 빼, 똥 빼.
똥 빼고 와봐 바닥.
아까 그 똥이네.
빼고 왔고.
야, 딜에 28줄이야. 잡기 나 잡혔어.
아, 오케이 오케이.
계속 딜해.
암수 던졌어.
방생목 넣어줄게.
세 번.
잘못 넣었다, 미안.
네 번 끝.
뭔가 바뀌었다 이거.
응.
패턴이 바뀌었다.
바닥 바닥 바닥.
뭐야, 나 구석으로 왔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칼리스타?
갑자기 그걸로 바뀌었는데?
지진 씹어주고.
프로켈로 바뀌었는데?
그냥 잡는 건가?
그냥 잡는 거 같아. 일단 때려.
그냥 계속 때려. 야,
바닥만 모아서 하는 걸로 해봐.
바닥만.
아, 터진다. 조심.
아, 이거 그거 카운터. 막 하하하 웃고. 카운터.
아, 밖으로 빼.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내게 할게, 내게 할게, 내게 할게, 내게 할게.
해줘.
아, nice.
Nice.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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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Good.
죽음의 요람, 죽음의 숨결. 나 표적이 되어 사망한데 갈게.
절망의 향.
가, 죽어.
앞에 똥이 너무 많이 깔렸다.
이거 줄건조 패턴인가?
그런 거
흰색 장판 하나 깔렸거든. 내가 깔았거든. 아, 5, 5시.
그러네, 여기 5시 맨 끝에.
생각해. 때려 때려. 야, 일단 이거 때려.
때려봐, 때려봐.
일단 야무지게 잡아봐.
9줄.
야, 7줄.
7줄.
근데 이거 또 누가 한 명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저 향로? 그건 아닌가?
아이씨, 나가.
나 일단 죽음의 향 떴다.
100stack 되면은 표적으로
빼,
빼, 빼, 빼. 이거 빼고 와.
바닥 깔아, 바닥 깔아, 바닥 깔아.
천천히.
두 줄.
천천히 천천히.
깔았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딜에 한 줄.
한 줄. 나이스.
오케이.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줄건조냐고.
1관 클리어.
모르겠네.
요 뒤에 향로
에키 뭐야, 아브링 뭐야?
나중엔 그 G 없어지네.
뭐야, 우리 다구리 하고 있는데?
컷신 왜 이래?
그러니까.
저희가 1등인가요?
아니요.
아니 뭐야? 아니 일로 와봐봐.
아니 뭐야 이거?
아, 가려 뭐야 코신.
아, 뭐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뭐야 이거?
앞에 안 보여요.
일로 와.
아, 이게 누구야 이거?
뭐해?
이거 훈이 아니면 난데?
아, 수박.
훈이네. 아.
수박바야. 아, 이 엉덩이.
뭐야?
이거 누구다?
빵댕이 뭔데?
이 엉덩이.
코신 뭔데?
이제 본격적이다.
저건
얘는 뭐 싸우지도 않고.
아 이번에 이후에 그거겠지. 스킬로 나오겠지.
어 뭐야 누구 먹히?
와 이쁜가 봐.
아 걔 먹었네.
이거 화원으로
티저에 있던 거.
어.
개 이쁜데?
두근두근.
두근두근.
분명 에키드나 했지.
빠빠.
어 이거 슈퍼마리오 아닙니까? 그림 안으로 들어가는 거?
<laughs>
좀 더 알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에키드나가 죽은 자를 살리는 힘이 있나?
아니 처음 듣는데.
아, 근데 막 죽은 자들의 냄새가 난다고 한 거 보면 약간 현혹해서 살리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해.
죽어도 부활시켜서 뭐 하는
뭐야?
빰.
우와 대단.
와 뭐야 여기?
뭐야 문양 달라.
이제 여기 속으로 들어가는 거 보다.
어 뭐야?
아 뭐야 김뚜띠.
무력 또 무력도로 당신입니까?
나이스.
아.
와 그래도 잔열 그래도 잔열
딜 잘했네.
보면 많이 넣었네.
잔열 없어. 잔열 없어. 잔열 없어.
딜 잘했네.
잔열 없네.
아니 워로드님 강투 어디 갔음?
아니 13번은 잘 넣었죠.
근데
알키온의
이거 갑자기 딱 드는 생각이 저 오른쪽 방 넘어가서 기믹하면 가족 사진 못 들 것 같은데?
어.
모르겠어. 그런 거
거기도 보스면은 또 뭐?
아니 보스 패는 거면은
거기도
거기도 보스라서 똑같 데미지 똑같아. 똑같긴 해.
기믹하는 시간이
일관 6천 골 받았다고요 저희?
근데 재밌.
오.
오, 자,
떴다 떴다 떴다.
아 저기서 넘어오는 거다.
코신 보자 코신 보자.
아 그러네.
뭐야 이거?
이거 거울이네.
헐 우리 거울이었어?
우리가 거울 속 들어오는 거야 이제.
어 거울 속 들어온 거네.
메인 기믹이 거울인가 보다. 뭐, 라르드 자세 왜 저럼?
안녕하세요.
어? 자세 왜 저래 저래?
왜 라르트 왜 불대문자 쓰면서 내려오냐?
어? 이게 뭐야?
근엄하네 라르트.
야 꽃밭이야.
와.
크루젠의 꽃이라니.
아 이쁘다 맵.
워로드 NPC는
이곳은 대체
아닙니다. 여기까지.
전부 진짜 꽃이 환영이 아니다. 고요하지만 낯선 악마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트레일러 그 장면이다.
응.
모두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뭐 한 거 뭐 있나?
살피며 나아가도록 하지.
아니, 대론 둘이 한 거 없잖아.
사실 나한테 한 거 제일 없어.
가보자.
뱀이
야, 맵 개 이뻐.
오,
와,
오, 야, 맵 이쁘다.
야, 맵 이쁜데 나만
왼쪽 아래 누구 있는데? 왼쪽 아래 누구 있어?
응? 왼쪽 아래?
다 현혹된 그건가 보다.
아.
어, 이거 뱀 봐봐, 뱀.
색깔 화려한 거 보소.
와우.
어, 뱀이다, 뱀.
뱀이다.
어, 뭐야?
뱀이다, 뱀.
뱀이다.
스네카.
탐욕의 스네카.
저 스토리 잘하시는 스네카는 누구죠?
스네카 스토리에 없습니다.
우와, 우와.
오, 야, 이거 오른쪽 봐봐, 오른쪽.
누구세요?
누구세요?
우와.
에키드나.
뭘 봐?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왜 그래요?
나 설마 잡히면 죽나이 생각했다.
뭔데, 뭔데?
엄청 썩내는데?
자, 가볼까?
어, 여기 우와, 너무 예쁘다.
와, 저희가 시작인가 보다. 어, 야, 잘 만들었네.
어, 뭐야?
어? 야, 소리 들린다.
노래 부른다. 노래 부른다. 어, 거울이다.
어, 여기 목욕하고 있던 곳 아니?
맞아, 맞아. 약간 황홀해.
나도 목욕시켜줘.
뭐?
아씨.
아니, 목욕하고 싶다고.
아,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목욕 그래, 목욕
목욕하고 싶어.
벌써
같이 하면 좋지.
목욕탕 가실 분.
와, 맵이 이쁘다 근데.
나 혹시 모르니까 수폭 들고 갈게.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은 생각이야.
나도.
성폭으로는 안 되나?
성부 들고.
모르겠네.
재워야 돼.
쓰는 거 아니면 안 돼.
서곡으로 때리면 안 죽겠지.
일단 배템만 하고 바로 박자.
성폭 한번 들고 시험해볼게 나는.
아이.
성폭은 만약에 쓸 수 있으면
잠시만.
그래서 빛나는 수면폭탄 뭐가 좋다고?
지속 시간이 길다.
더 오래
지속 시간이 길어서 의미 없어 사실.
오래잠 더 안 좋아.
그니까
더 안 좋아.
이거 비아키스도 저 한 번 던져주고 평타 한 대 쳐줘야 되잖아. 일어나 이러면서.
평타 쳐줘야 돼.
된 거야?
가보자.
<laughs> 빨리 가고 싶어. 빨리 가고 싶어.
빨리 컷신.
거울이야, 거울이야.
거울 비친다. 거울 비친다.
컷신 구경해.
비친다.
거울이다, 거울.
와, 잠깐만 존나 개설렌다 에키드나.
어, 야, 그거 다르다.
간다.
아, 진짜 일로 와봐 정말.
두가자.
목욕하던 곳.
아, 육각형 그 맵이다. 바닥.
오셨습니까?
에키드나님 오셨나요?
빨리 보여주세요.
오. 오.
나비 냠냠.
뱀 잡식임?
여기가 목욕탕이네.
나도 목욕탕 들어가게 해줘.
옷 입었나?
어? 와?
어? 아니 누나.
허거거.
헉. 헉. 헉.
아니 이 장면 시작이라고?
어머. 어쩐지 그러셨구나. 그래, 알았단다.
다들 너무 집중하는 거 아니야?
다시 봐야 할
야.
엉덩이 보여줘. 엉덩이.
오야.
오오.
엉덩이 좀 보여달라고. 빨리 목욕탕에서 나와.
누나! 누나, 내가 다르키엘 내가 할게.
다르키엘 이 녀석 육수가 됐던 이유가 있었구나.
아 왜? 아 왜?
매력.
아.
개쩐다.
너무 예쁘다.
이쁘긴 하다잉.
진짜.
반갑구나.
반가워요.
반가워요.
욕망의 주인이란다.
와. 근데 말 나도 타고 싶어.
오.
와.
와.
눈 빨개져. 시작이다, 시작이다, 시작이다.
아, 왜 싸워요 벌써?